이 엠비티아이라면 게자리 그 자체. 당신이 이 엠비티아이라면 게자리 기질이 있을 거예요. 첫 번째, 아이엔에프피.
너무 공감돼서 나도 같이 울었어. 아직도 마음이 아파.
사람들과 깊은 감정적 유대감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따뜻한 성격의 아이엔에프피는 게자리의 감성적이고 이상주의적인 면과 잘 맞아요. 두 번째, 아이엔에프제이.
그 사람이 왜 그랬는지 말 안 해도 난 알 것 같아.
아이엔에프제이의 직관력과 사람을 돕고자 하는 공감력이 게자리의 공감 능력과 보호적인 성향과 어울려요. 세 번째, 아이에스에프제이.
난 괜찮아. 그거 너 해. 내가 잘 됐으면 좋겠어.
책임감과 배려심이 있고 헌신적인 아이에스에프제이의 성격과 게자리의 가정적이고 자기 사람에게 충성하는 성향이 닮았어요. 네 번째, 이엔에프제이.
모두가 편안해야 나도 편해. 그렇지 않으면 나도 행복하지 않아.
사람들의 연결과 감정을 공유하는 데 능숙한 분위기 메이커인 이엔에프제이와 게자리의 따뜻하고 배려 깊은 특성이 비슷해요. 네 가지 엠비티아이에 해당하는 분들, 게자리가 상승궁이거나 게자리의 달이나 태양이 있지 않나요? 여러분의 별자리와 엠비티아이를 댓글로 알려주세요.